안녕하십니까. 강릉시 입암동에 있는 구옥을 하나 보러 왔습니다. 마당은 좀 있는데, 어휴, 너무 수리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방은 어, 하나, 두 개, 주방, 그리고 방이 방이 네 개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. 여기 두 개가 있고, 여기도 목조주택인데 여기는 이제 미건축 미등기 주택입니다. 어우, 깜깜해서 여기는 이제 방이 이렇게 하나로 어, 돼 있네요. 그래서 방이 하나, 네 개, 주방. 목조주택이기 때문에 또 이런 것도 뭐 수리도 해가지고 또 뭐 살 수도 있네. 골목에 있어서 음, 신축은 좀 불가할 것 같고요. 수리를 해서 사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대지가 사십삼 평이고요. 어, 미건축 미등기긴 한데 그 세금은 납부합니다. 과세 대상이 있어서. 여기는 이제 매매가가 사천오백만 원입니다. 지붕은 뭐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으네. 수리가 아니고 전체적으로. 목조주택이긴 한데 수리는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